잘 생각이 안 나요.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. 뭐가 있죠? 기분 좋을 때. 안 해도 되나요? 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되게 순간적으로 당황했는데 갑자기 생각이 안 나가지고. 네, 그러면 됐나? 아, 노래 됐나? 됐나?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네, 여러분 숙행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요즘 방송에서 열심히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고 있는데 어떻게 좋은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김해에서까지 많은 호응을 보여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, 아유, 거기 언제나 숙행 여신 감사드립니다. 저렇게 플랜카드까지 또 해서 와주시고. 네. <laughs> 네. 나름 인기 있어요. 네. <laughs> 여러분 혹시 시간 되시면 탑승하시면 못 내리는 팬카페 하나 있거든요. 숙행 열차라고. <laughs> 종착장이 없어요. 네, 아무튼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곧 또 좋은 방송에서 여러분들 인사드릴 테니까 숙행 나오면 여러분 응원 많이 해주세요. 아셨죠? 아, 그리고 오늘 정말 건강한 행사기 때문에 앞으로도 2019년도 여러분들 모두 모두 건강하시기 바라겠고요. 마지막 곡은 여러분들이 정말 오늘 절 보러 오신 것 같아서 날 보러 와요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